루루 엄마 뽀뽀. 그 다음에 모모 뽀뽀. 티티 뽀뽀. 엄마 뽀뽀. 디디 발가락 냄새나요. 티티 엄마 뽀뽀. 티티 엄마 뽀뽀. 티티 뽀뽀. 티티 여기 뽀뽀. 그동안은 우리 티티한테만 뽀뽀를 해줬는데 오늘은 열 마리 모두에게 뽀뽀를 해줄 거예요. 엄마가 모두에게 사랑을 나눠줄게, 고양이. 엄마, 엄마 뽀뽀. 엄마 뽀뽀. 못 도망가. <laughs> 왜 어디서 학 소리가 왜 나? 나나 뽀뽀. 나나 뽀뽀. 나나 한 입. 우리 코코. 엄마 뽀뽀. 응? 엄마 뽀뽀.
Nope.
엄마 뽀뽀.
Nope.
왜? 그렇게까지 과격하게 반응할 건 없잖아. 엄마 모모 뽀뽀. 응.
Nope.
응. 얼굴 왜 도망가? 모모 이리 와. 모모 이리 와. 모모 여기로 올라와야 돼. 아니야, 여기야. 어. 여기 좀 더. 그 다음에 모모 뽀뽀.
Nope.
모모 이리 와. <laughs> 모모 팡팡. 모모 팡팡. 여기로 올라와야 돼. 여기. 모모 팡팡. 두 번 해주고 갈게. 그럼 모모 팡팡. 팡팡 두 번 뽀뽀. 그 다음에 뽀뽀.
Nope.
두 번 이상은 안 속아? 실망했어. 우리 애기 예쁜 얼굴 좀 보면 엄마 좀 보여. 여기 엄마, 엄마 여기 여기 몇몇 몇몇 뽀뽀. 왜 티가? 치치치치치치치치치 추추 뽀뽀. 메롱 추추 뽀뽀.
<laughs> 루루 엄마 뽀뽀. 어디가? 야미, 야미, 루루 야미, 야미. 엄마 주머니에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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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미. <laughs> 엄마 뽀뽀. <laughs> 엄마는 손가락만 원해요. 나쁜 고양이. 사랑해요. 어휴, 꾹꾹이 엄마 사랑해요. 우리 고양이 이렇게 사랑하는데 뽀뽀 좀 할까? <laughs> 아니야? 어, 엄마 뽀뽀. 어. 한 번은 괜찮고 한 번은 안 된대. 너는, 너는 왜 뽀뽀 싫다며? <laughs> 거기 왜 와서 울어? 뽀뽀 싫다더니. 엄마 뽀뽀. 응? 디디 발가락 냄새 나요. 뽀뽀. 뽀뽀 아니야? 누가 엄마 콧구멍에다가 발가락 집어넣으래. 엄마 뽀뽀. <laughs> 누가? 너, 너 그릇그릇 하면서 얼굴 왜 막 손으로 막아? 엄마 오늘 햄 냄새 나는데 엄마가 햄 냄새 맡게 해줄까? 아. 아, 아. 네 발가락 냄새가 더해. 너 발가락에서 냄새 나, 고양이? <laughs> 햄 싫어? 귀여워? 우리 애기 귀여워. 노랑이 왜 거기서 엄마가 뽀뽀만 하고 뒤돌아보면 루루가 있어요. 그럼 루루 한 뽀뽀 한 번 더 하자. 이리 와봐. 거기 있어. 거기 있어. 루루 뽀뽀.